자, 일단은 두 직선이 어떤 건지 모르지만 교점이 있다라는 건 이렇게 만났다라는 거지.
네.
얘를 연립방정식으로 만든다라고 하면 얘네 두 개의 교점이 바로 뭐야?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다라는 거야. 그래서 얘를 뭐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.
네.
연립방정식을 풀 때 대입법을 쓸게요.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죠.
네.
그럼 얘를 여기에 대입하면 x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 더하기 4는 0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지.
네.
Y 대신 얘가 대입이 된 거니까.
네.
자, 그러면 x 더하기 6x 그 다음에 더하기 10 더하기 4가 0이네.
예.
자, 7x는 14 이항되니까 마이너스 14고 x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.
X는 마이너스. 네.
자, x 대신 마이너스 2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y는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는 6 빼기 5니까 1이 되겠네.
1이요.
자, 그러면 얘네 좌표는 마이너스 2,1이지. 항상 x 먼저 써주고, 자, 그러면 a 빼기 b라고 얘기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.